네, 이게 출근 전 운동할 때 복장입니다. 어, 제가 요새 계속 운동을 해요. 일단 저는 원래 모토가 멋진 남편, 좋은 아빠가 되자 였기 때문에 치킨 먹고 맥주 먹어서 행복한 거는 잠깐인데, 아, 멋진 남편과 좋은 아빠의 쪽으로는 조금 부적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운동을 좀 하자 해서 어, 구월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구월 첫째 주부터 시작해서 한 사 킬로그램 정도는 뺀 것 같습니다. 어, 어. 근데 이제 그 참에 저는 원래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학교 때 축구도 하러 다녔었고, 어, 원래 몸 쓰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뭐 요가도 좋고 필라테스도 좋지만 땀 흘려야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그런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뭐 자전거 타기나 러닝을 주로 좋아하고 그래서 하고 있는데 무릎이 얼마 전부터 좀 아팠어요. 그래서 음, 이번 참에 시간을 좀 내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좀 알아보고 싶어서 지난주에 가가지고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엑스레이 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고, 엠알아이를 찍던지 아니면 요새 무슨 통풍? 그러니까 젊은 사람도 걸릴 수 있는 통풍이 있다 그래서 피검사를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피검사도 했어요. 저렇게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러고 검사가 결과가 나왔는데 원치 않는 결과들이 항상 나오죠, 피검사는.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건강검진 회사에서 다니면서 했었고, 그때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이번에는 간 수치가 높대요. 저 근데 술 안 마시거든요. 담배도 안 피고. 술 마셔봤자 맥주 한 캔 정도? 그 다음에 소주는 한 병도 못 마셔요. 그리고 즐기는 편도 아니고, 물론 그 분위기는 즐기지만 일단은 멘붕. 어, 나 아직 삼십 대 중반인데. 아, 뭐냐면 우리가 이제 나는 계속 내가 젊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몸이 안 따라주더라고요. 저 제 인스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전거로 출퇴근을 좀 해봤는데 물론 왕복으로 한 삼십 킬로미터 넘으니까 조금 힘들긴 힘든, 어, 길이긴 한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난 내가 되게 젊고 건강하다고 생각을 해서 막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알아요. 출근 시간, 퇴근 시간 빠르고 늦으니까 운동할 시간이 어디 있겠냐. 뭐 저도 똑같으니까. 근데 그 사이사이 짬을 내셔서 지금 준비를 좀 해야, 그러니까 뭐 기술이 발전해서 우리가 병적인 걸 좀, 어, 나을 수는 있다고 하지만 되도록이면 미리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으니까 운동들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냥 오늘은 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어, 제 그 퇴사 영상에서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너무 마음 아픈 댓글이 하나 있었거든요. 어떤 누님이신데 이제 스트레스를 워낙 많이 받는 그 서비스 직종이시니까 더 그랬겠지만, 예, 그래서 다들 우리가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너무 힘든 거니까, 음, 좀 건강 챙기시면서 뭐 비타민도 좀 챙겨 드시고요. 어, 가능하면 뭐 주말 진짜 하루에 몇 시간이라도 운동하는 시간을 가지셔서 네, 건강하게 생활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오늘 남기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퇴사 영상 남긴 지 한 달 조금 덜 됐거든. 제 그 퇴사 그 영상 올리고 나서부터 지금 준비했던 것들이 뭐가 있고 뭐가 조금이라도 바뀌었는지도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일단 저는 제가 그 학력의 한계에 부딪혔었어요. 제가 학위를 일본에서 반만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전 중퇴. 그래서 그걸 연장시키기 위해서 어, 한국에 있는 학교를 신청을 해서 편입을 해놨고요. 지금 그래서 수업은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운동은 계속 이렇게 하고 있고, 어, 이제 몇 군데 점점 이력을 넣어서 면접을 보고 있고, 조금은 생각보다 빨리 좋은 소식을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그거였어. 그 제가 아무래도 막 회사 내용도 얘기 안 했고 왜 제가 회사를 그만두는지 잘렸는지 뭐 이런 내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조금은 이렇게 네, 여러 가지 댓글들을 <laughs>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거는 다음번에 한번 기회가 되면 다시 풀게요. 예. 뭐 당연히 힘내라고 해주신 분들 덕분에 좋은 소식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능력 부족한 거는 당연하고, 거기다가 네, 쓴소리 해주신 것도 맞, 맞아요. 맞는데 그냥 네, 그런 것들은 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감사, 뭐 모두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네, 준비 잘하고 있고 어, 그 준비한 거 가지고 아마 웃으면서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꼭 운동하세요. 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또 봐요.
My old friend. My old friend.